복숭아 모델 오디션 시작하겠습니다.
네, 연기 한번 보겠습니다.
네.
야, 네, 좋습니다. 네, 잘하셨어요.
그럼 오늘 오디션은 여기서
저 혹시 늦었는데.
합격!
다음엔 꼭 될 거예요. 달콤한 의성복숭아 먹고 힘내요.
한 걸음 멈춰도 돼. 그대로도.
와, 다행이다. 네, 다음 분도 같이 볼게요. 어?
수고하세요.
기회는 또 있어요. 새콤한 의성자두 먹고 힘내요.
한 걸음 멈춰도 돼. 그대로도 충분.
야, 나 이번에 될 거니까 두고 봐.
이번엔 꼭 되고 말 거야. 그래, 누구보다 열심히 연습했잖아.
어, 감독님. 이번엔 마늘 모델 면접 보러 왔습니다.
불합격.
다음 기회도 있겠죠? 알싸한 의성마늘 먹고 힘내요.
한 걸음 멈춰도 돼. 그대로.